순복음한세교회 성전 건축 헌금을 우리 교회를 대표해서 장로회장님이 전달해 주셨습니다. 12월 2일부터 3일까지 형제교회연합 교역자 수련회가 있었습니다. 한 해 동안 수고하고 새롭게 임명된 교사들을 격려하고 축하하기 위한 교회학교 총회를 12월 6일 금요성령 집회 때 진행하였습니다. 교사들은 교회학교 총회를 통해 한 해 동안 함께하신 은혜를 되돌아보고 다음 세대들이 주님을 닮아가고 성령의 사람으로 자랄 수 있도록 양육할 것을 다짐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. 전성도 성경필사 운동을 펼쳐 올해는 총 110명이 성경필사 완성의 열매를 맺었습니다. 나의 은혜로운 보배인 성경필사를 완성한 110명을 축복하고자 12월 13일 금요성령 집회 때 시상하였습니다. 성경필사 운동을 통해 매일 하나님의 말씀을 공급받는 은혜로운 한 해를 보냈습니다. 낮고 낮은 이 땅에 육신으로 오신 예수님을 동방박사들처럼 찬양하고 경배하기 위해 12월 20일 대성전에서 성탄 페스티벌을 진행하였습니다. 페스티벌에는 교회학교와 전 교구가 참여하였고 즐거운 worship과 찬양이 넘치는 큰 축제 가운데 담임 목사님께서는 이 땅에 오신 예수님만이 유일한 구원과 희망이며 따라서 예수님을 전심으로 기뻐해야 한다고 말씀하셨습니다. 제11회 성경통독 수료식을 12월 27일 금요성령 집회 때 진행하였습니다. 이번 수료식은 총 70명의 성도님들이 성경통독을 수료했습니다. 한 해 동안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은혜를 돌아보고 새해를 맞이하기 위해 송구영신 예배가 12월 31일에 있었습니다. 담임 목사님은 인생의 근본이 반드시 복음이어야 사람다운 삶을 살 수 있기 때문에 새해에는 믿음의 초심, 믿음의 정체성을 마음에 새기고 실천해야 된다고 말씀하셨습니다.
인생의 근본은 반드시 복음이어야만 사람다운 삶을 살 수 있다고 말씀하신 것이죠.
저희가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